안녕하십니까. 똥열이 유튜버입니다. 와, 아침에 안개가 자욱하게 내려앉았어요. 분위기가 대박이네요. 스산한 분위기가 많이 났는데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역시 부지런하시는 농부의 마음입니다. 벌써 일하는 게, 운동하러 가는군요. 운동하러 가고 있습니다. 안개가 자욱하게 내려앉은 그 길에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스산하게 밀려오는 안개 사이로 그 사람은 뛰어가고 있습니다. 분위기 보십시오. 분위기 완전 대박 아닙니까? 아침에 공기는 좋은데, 아우, 이제는 춥습니다. 추워. 너무 추우네요. 날씨가 춥고, 아우, 아침에 분위기가 심오하잖아요, 지금. 안개가 조금 있으면 해가 뜨면 안개가 그치고, 안개가 서서히 그치기 시작하죠. 아까와는 다르게. 춥습니다. 너무 춥습니다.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자, 저쪽에 암자 보이죠? 춥습니다. 들어가야 되겠습니다.